우리가 보통 vending machine 하면 뭐 동전이나 지폐를 집어넣고 어, 뭐 물, 뭐 콜라, 쿠키 혹은 샌드위치 등을 이런 사 먹는 기계를 말합니다. 그런데 한국에는 여기 보시면 운세 뽑기 자판기도 나왔습니다. 아, 이게 우리 한옥마을인 익선동, 종로구 익선동에 있는데요. 어, 사람들이 돈을 넣고 자기 운세를 뽑아서 그 공 안에 있는 걸 풀어서 하는 거라고 그래요. 아, 이거는 대구 동성로에 있는 어, 자판기입니다. 신년 운세가 담긴 이 캡슐이 나오는 어, 방식으로, 그래서 이걸 보고 자기 인생을 뭐 뭔가 생각해 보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워렌 버핏 하면 투자의 귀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몇 년 전까지 워렌 버핏은 자신과 개인적으로 점심 식사를 하면서 투자에 대한 자문, 또 배우기를 원하는 사람들을 경매에 붙여서, auction에 붙여서 가장 높은 금액을 써낸 사람을 한 두 시간, 두 시간 반 같이 식사하면서 투자에 관한 것, investment에 관한 것을 어, 가이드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모은 돈을 가지고 홈리스와 가난한 사람을 돕는데 기증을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이 두 시간 워렌 버핏과 점심 먹는데 제일 높게 써낸 사람이 사백육십만 불이었습니다. four point six million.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 삼백삼십만 불, 이천십육 년에 삼백사십만 불이라는 엄청난 돈을 내고 온 세계를 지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려면 여러분 얼마를 내시면 적당할 것 같습니까? 네? 너무 귀해서 가격을 매길 수 없다고 하는 영어 표현이 priceless잖아요. priceless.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건 사실 priceless예요. 가격을 계산할 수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운세 뽑기라도 해가지고 어, 하는데, 그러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신앙생활을 좀 열심히 하는 분들은 이런 생각을 가끔 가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꿈속에 나타나셔서 아니면 천사를 보내셔서 야, 누구누구야, 이렇게 해야 된다. 둘 중에 먼저 본 거야 아니면 뒤, 나중 거야, 이렇게 좀 시원하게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신구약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사람이 인도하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 몇 가지만 보시면 여러분 그 메모 성경 노트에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만, 첫 번째로 하나님이 직접적인 계시로 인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직접 말씀하셨어요. 너는 내가 살고 있는 땅과 네가 난 곳 그리고 너의 아버지 집을 떠나서 내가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 직접 이야기했습니다. 또 나중에 바울이 된 사울이 예수 믿는 사람 잡으러 다마스커스로 가는 중간에 아, 사도행전 구 장 삼 절에 보면 다마스커스 가까이 이르렀을 때 갑자기 하늘에서 환한 빛이 그를 비췄다고 그랬습니다. 땅에 엎어졌어요. 그때 사울아 사울아 네가 나를 왜 핍박하느냐 음성을 들려주셨는데 그때 주님 누구십니까? 물었습니다. 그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직접 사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직접적인 계시로 인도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 꿈을 통해 인도하시는 경우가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성탄절 때 예수님 탄생 이야기에 관해서 꿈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인도하시는 이야기 여러 번 나옵니다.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된 사실을, 아, 마리아가 잉태된 사실을 알고 요셉이 어떻게 했습니까? 가만히 파혼하려고 그랬잖아요. 그때 요셉에게 천사가 꿈에 나타났다고 그랬습니다. 꿈에 나타나서 마리아를 아내로 데려오는 거 두려워하지 말고 그 태중에 잉태한 아기는 다른 남자의 아기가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잉태하게 하신 거다. 하나님의 뜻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어, 나중에 이제 예수님이 탄생한 다음에 여전히 요셉이 또 꿈의 인도를 받아서 이집트로 피난했잖아요. 또 동방 박사들, 또 어, 요셉도 계속 꿈속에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꿈속에서 인도받는 사람이 있었어요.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그런데 이 요즘도 우리가 꿈을 꾸기 때문에 아, 그러면 하나님이 나도 꿈에서 인도하실 거다. 이제 찰스 스탠리 목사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 How to Listen God이라는 책에서 성경에서 분명히 하나님이 꿈을 통해서 인도하신 얘기가 나왔습니다. 성경에. 그런데 성경은 어디에도 하나님 내, 내 꿈을 통해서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애쓰라고 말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꿈속에서 필요하시면 하나님이 주, 인도하시겠지만, 아, 오늘 밤 꿈을 통해서 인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지는 말라는 거죠. 그 다음에 성경에 우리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십 계명, 그리고 신명기의 수많은 계명들, 레위기의 수많은 계명 등을 통해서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주셨습니다.
성경 곳곳에, 신약 성경에는 예수 믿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로마서 뒤쪽에도 갈라디아서 사 장서부터 에베소에도 디도서에도 성경 곳곳에 산상수훈에도 또 여러 곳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너무나 자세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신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prophet이라고 하는 예언자들을 통해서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 백성이 잘못 나갈 때, 어긋나갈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예언자들을 세우셨습니다. 다윗이 범죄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나단이라고 하는 예언자를 보내서 내가 범죄했다고 하는 것을, 그래서 하나님이 징계하시겠다고 하는 뜻을 전했잖아요. 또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할 때 하나님이 이사야, 예레미야, 미가, 나훔, 하박국, 말라기 뭐 이런 선지자를 계속 보내서 잘못된 것을 돌이키도록 하나님의 뜻을 전하셨습니다. 그런데 신구약 성경의 거의 대부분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인도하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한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오늘 이십일 세기를 사는 우리들도 인도하십니다. 실제로 성경에는요, 우리가 필요한 거의 대부분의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사실은 더 이상 다른 것이 이렇게 많이 필요치 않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디모데 후서에 보면 디모데에게 그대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 구원을 어떻게 받는가 성경에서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육 절에 보시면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합니다. 이거를 공동 뭐 다른 번역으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계시로 이루어진 책이기 때문에 우리들을 그 바른 것으로 지키는데 유익한 책인데 어떻게 하냐면, 제가 이 타이핑을 좀 잘못했네요. 진리를 가르치고 잘못을 책망하고 허물을 고쳐주고 올바르게 사는 훈련을 시키는데, 이게 다 우리 인생에 다 포함되는 거잖아요. 진리를 가르치고 잘못을 책망하고 허물을 고쳐주고 올바르게 사는 훈련을 하는데 유익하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물론 이 외에도요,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영접할 때 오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 Holy Spirit 성령께서 우리를 구체적인 것을 또 인도하십니다. 또한 어떤 경우에는 다른 사람들, 믿음의 선배들을 통해서 혹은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을 인도하시기도 합니다. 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여러분 오늘 주보에 성경 말씀 읽기가 이렇게 한 장씩 들어있잖아요. 앞에 신약, 뒤에 구약. 그 가로넣기에서, 가로넣기는 여러분을 시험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읽는데 도움을 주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매주 성경 읽기를 제공해 드립니다. 그래서 그거를 한 다음에 이제 이번 첫 주 출발하시니까 그 같이 읽고 또 어, 거기에 가로넣기를 한 다음에 여기 들어오시면 여기 왼쪽에 우리 본당에 들어오면 왼쪽 사무실 가까이에 이런 까만 이 것이 서 있어요. 그 가까이 보시면 성경 읽기표, 영적 훈련서 제출표 거기다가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렇게 같이 쫓아가면 일 년을 함께 성경을 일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주보를 한번 보세요. 주보에 안장에 보면 그 맨 오른쪽 안페, 안쪽에 오른쪽에 제일 오른쪽에 이씨오라고 우리 교단 이름이 써 있고 그 밑에 가족과 함께하는 또는 개인이 하는 영적 훈련 날짜가 돼 있고요. 내가 오늘 기도했는가, 성경을 읽고 성경을 암송했는가, 말씀을 묵상했는가, 가정예배를 드려내를 표시하는 난이 있습니다. 이거는 누구를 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self exam, 자기가 체크하도록 해서 내가 일주일간 하나님 앞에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신앙생활은 주일 한 번 와서 한 시간 예배 드리는 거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날마다 하나님과 더불어 동행할 수 있도록 하는 거고, 그 밑에 오늘 주일은 마태복음 일 장에 사 장 읽고, 우리가 이미 일월 일일부터 출발했으니까 내일은 창세기 십구 장에서 이십일 장 읽고 쭉 표가 있습니다. 내가 오늘 읽었으면 위에다 표시하면 이걸 점검해 보면요, 아, 내가 얼만큼 신앙생활을 하나님과 동행하는가를 셀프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 이제 어른들 모시러 이 부 예배 그 이십팔 인승 버스를 운행하는데요. 그 처음에 오셔서 그 운전하시는 기사님이 제일 처음에 하는 건요, 체크리스트가 있어요. 그 버스, 버스들은. 그래서 몇십 가지를 전부 체크합니다. 타이어의 바람, 뭐, 뭐가 되는지 잘못됐는지 안전 체크를 쭉 해서 그거를 매일 기록으로 가지고 있게 돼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도 체크를 하는 거죠. 자신이 한 것만큼 표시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영적으로 훈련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블라디보스톡 하면 러시아 영토잖아요. 그 블라디보스톡에 우리 교회와 동역하는 지엠피 아메리카의 선교사 한 분이 거기에서 이 고려인들을 중심으로 어, 이 작물 재배, 농작물 재배하는 것을 돕는 선교사님 부부가 계십니다. 블라디보스톡은 북한의 최북단인 뭐 나주 뭐, 어, 그 맨 끝에 있는 그쪽보다 더 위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춥겠습니까? 이곳에서 비닐하우스를 통해서 농작물을 하도록 돕는데 그 추운 곳에도 비닐하우스를 만들면 그 안에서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니까 농작물이 잘 자란다는 거예요. 그렇게 추운데도. 여러분, 우리 영혼의 신앙의 성장이 있게 하시는 것은 내, 내가 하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입니다. 그러나 농작물이 추운 동토 가운데 있어도 그 위에 비닐하우스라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고 햇빛을 받고 온도를 유지할 수 있는 비닐하우스를 만들어주면 하나님이 농작물이 싹이 트고 거기서 열매를 맺고 거기서 꽃을 피우고 그렇게 되게 일어나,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 영혼에도요, 영적인 비닐하우스를 만들어줘야 돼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그냥 동토에 얼어있는 땅에 내놓고 신앙이 알아서 성장하도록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우리 영혼의 영적 훈련을 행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찾는 그러한 영적인 비닐하우스를 만들어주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영혼이 성장하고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십니다. 아멘. 오늘 주일 첫 번째 저희가 제가 반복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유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또 중요하다고 알려드려도 신경 쓰지 않으시면 개인적으로 손해가 막심합니다. 그건 제가 어떻게 할 재간이 없어요. 저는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영적인 마이너스가 되는 걸 신경 쓰지 않으시면 여러분 오늘 이렇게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일 예배를 드리러 오셨습니다. 그런데 예배가 무언지를 잘 알고 예배에 참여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예배를 문자적으로 보면 엎드려 절하며 예의를 표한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영어를 worship service라 이렇게 합니다. 존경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우리로 하면 하나님 앞에 그 합당한 예절을 돌려드린다 그런 뜻이에요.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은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리는 최고의 예절을 드려서 하나님 앞에 나온다 그런 뜻이 worship service예요. 여러분 드리는 예배입니다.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은요, 우리가 잘 이해하는, 아, 내가 예배 나왔다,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예배 자리로 부르신 것이 먼저입니다. 예배 시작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다 내어놓고 종의 형체를 가져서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건지신 그 은혜 때문에 비로소 시작된 게 worship이에요. 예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주보를 보시면 예배 가운데 개회 찬양 다음에 예배로 부름, 예배로 부름, Call to worship이라고 해서 예배가 시작됩니다. 예배 드리는 모임을 마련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청하신다 그런 뜻이에요. Call to worship. 예배로 나오거라. 하나님이 부르시는 겁니다. 이게 예배의 핵심이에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죄 사함을 경험했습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과 더불어 동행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그걸 경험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경배 찬송을 올립니다. 오늘도 시작 찬송을 했잖아요. 내 하나님 서신 발 앞에 무릎 꿇고 경배하리. 그것을 우리가 예배를 시작드렸잖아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찬양 드린 우리가 추하고 초악하고 그 죄스럽고 죄, 그 죄된 모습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시간 갖잖아요. 그러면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용서의 선포, Declaration of Pardon, 용서, forgiveness, 용서의 선언. 하나님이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한다는 것을 선언하잖아요. 회중을 대표해서 장로님이 기도를 올리고 그 모두가 우리가 드리는 기도죠. 성가대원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온 회중의 찬양을 대표해서 올립니다. 그리고 성경 봉독하고 설교 듣는 순서를 갖고 또 여러분 헌금 드리는 시간이 있습니다. 찬송 드리는 시간이 있어요. 근데 개신교의 예배, Reformed Church의 이 개혁교회 예배, 우리가 한 시간이면 설교 듣는 시간이 삼십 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설교는 하나님에 관해서 듣는 시간이 아닙니다.
개신교 예배 설교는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 우리에게 주시는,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듣는 시간이에요. 아, 하나님에 관해서 무엇을 배운다가 아니고요. 나에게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세상 사람들은 운세 자판기를 꺼내고 뭐 점을 치고 사주팔자를 보지만 우리는 예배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나에게 주신 뜻을 듣는 시간입니다. 그게 설교예요. 그거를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예배와 설교에 관해서 바른 시각을 정립해야 예배를 드리면서 설교자를 통해서 받는 설교 말씀을 여러분 바로 이해하게 됩니다. 여러분 적어도 선한목자 교회가 나의 홈처치라 내 섬기는 교회라고 결정한 분들은 매주일 선한목자교회 강단에서 선포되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듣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매주일 여러분에게 묵상 노트를 제공하는 거예요. 이거는 전 교인들 한 분 한 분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우리들이 여러분 중요한 회의로 가면 회의할 때 한 시간, 두 시간 회의하면 여러분 씨이오가 회의를 소집했어요. 그러면 밑에서 일하는 분들이 메모장을 가져갑니다. 왜요? 중요한 내용을 메모하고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기 위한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삶을 향한 뜻을 전달하는데 잊지 않기 위해서 메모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이 소중해서 내 마음에 간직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 사람이 다 그 간직하는 게 오래되지 않습니다. 이건 누구에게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메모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메모를 하지 않더라도 전체적으로 아, 오늘 성, 설교의 아웃라인은 이거라 알 수 있는 만큼 적어놨지만 구체적인 삼십 분의 설교 내용을 다 적어놓은 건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메모하는 것은 들릴 만큼, 여러분 귀에 들리는 만큼 그 중간중간에 메모를 하시면 여러분이 이것을 다시 보면 아, 그 시간에 이런 단어가 나에게 내 마음을 감동시켰다든지 그런 거를 다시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걸 적는 거예요. 이런 말이 있어요. 펜 끝에 기억력이 난다. 기억력이 탁월한 몇 사람을 제외하고는 메모를 하면 그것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메모를 하고 반복해서 보면 그것이 무엇인지 내 마음에 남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설교 시간에 메모를 한 다음에 주일 설교 후에 가능한 가까운 시간에 한 오 분, 십 분만 시간을 내서 처음부터 어, 오늘 설교 내용이 무언가를 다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마음 가운데 그것들이 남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가슴에 훨씬 하나님 말씀이 풍성하게 하나님 말씀이 남게 되는 거예요. 우리 예배 시간에 보여드렸던 독일 심리학자 에빙하우스의 그래프를 다시 보여드립니다. German psychologist인 헤르만 에빙하우스가요, 사람은 새로운 것을 학습하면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기억에 얼만큼 남아있는가, 이거를 망각곡선이라고 하는데 forgetting curve라고 합니다. 여기 보면 시간이 지나면 사람이 기억력이 얼만큼 줄어드는가. 맨 처음에 제일 위에 백 퍼센트 기억하는 거잖아요. 지금 바로 물어보면 백 퍼센트 기억해요. 그런데 한 시간 지나면 벌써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져요. 그러니까 예배드리고 도넛 하나 먹고 커피하고 자동차 운전하고 집에 가면 내가 오늘 뭘 들었는가 반은 기억이 안 난다는 거예요. 그것이 시간이 지나면, 하루 지나면 어떻게 돼요? 칠십 퍼센트가 기억이 안 나요. 가만히 있으면. 그 다음에 일주일이 지나면요, 사분의 일도 기억이 안 납니다. 그러니까 그게 다 정상이에요. 이거를 사이콜로지스트가 연구해서 그렇게 한 겁니다. 그러면 그거를, 이 커브를 이대로 가지 않도록 내 마음에 하나님 말씀을 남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웠던 복습하는 거라는 거예요. 복습. 그게 이 내려가는 급속도로 내려가는 것을 여러분, 어, 바꾸는 게 복습이에요. 이것을 보시면 처음에 급속도로 시간이 복습하지 않은 경우 맨 밑에 거죠. 그 다음에 조금 시간이 지나서 하루 있다가 복습하면 조금 더 올라가는 거예요. 기억하는 게. 이 차 복습, 삼 차 복습, 사 차 복습하면 훨씬 더 많은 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학습할 때도 이렇게 이런 것이 도움이 되는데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게 하는 게 뭐냐면 이 메모한 것을 하루 지나고 혹은 이틀 지나고 오 분, 십 분만 보시는 거예요. 이걸 보고 한 시간씩 보는 게 아니고요. 오 분, 십 분 설교 말씀 한 대로 이렇게 보면서 아, 그리고 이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고 실천하기 위해서 나누고 선교의 모임에서 가정예배에서 나누도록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여러분 처음 보시는 화면인데요. 새로운 것을 내가 많이 기억하려면 교육학에서 어떻게 하냐면 강의만 들은 건 오 퍼센트도 기억이 안 남는다는 거예요. 나중에 읽고 오디오 비주얼, 시청각이 좀 더 많이 남죠. Demonstration 보여주면 훨씬 많이 남는데 보세요. 이걸 discussion 하면 그 다음에 practice doing, 내 삶을 에서 실천하면 그 다음에 teach others, 남에게 가르치면 훨씬 더 많이 기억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선교회 모임에 같이 들어가서 sharing 하면 여러분 훨씬 더 많이 내 삶에 남아있고 그 다음에 내 삶에 practice, 삶에 실천하는 것을 나누면 더 많은 것이 내 하나님의 진리가 남아있고 그 다음에 남을 가르치고 도우면 훨씬 더 많이 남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설교하는 제가 제일 많이 은혜를 받는 거예요. 아셨습니까? 그러면 설교를 한번 해보세요. 설교하는 사람이 제일 많이 은혜를 받습니다. 제일 많이 기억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저를 바꾸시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말씀 인도자, 구역장, 부구역장 이런 게 하나님 앞에 어렵지만 훨씬 더 많은 것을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듣고 잊어버리자고 하는 게 아니죠. 야고보서 일 장에도 말씀을 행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저 듣기만 하지 말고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사람은 거울을 들여다보고 그냥 지나가는 사람과 똑같다는 거예요. 다 잊어버린다는 거죠. 하나님 말씀은 우리를 살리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life-giving word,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말씀이요. 그런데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다 흘러버리면 그 귀한 하나님의 말씀, 나를 향한 뜻을 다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자정예배, 어제 특별 새벽 기도에 우리 하나님 날짜를 세는 사람, Number our days, 내 날짜가 얼마 남았는지 세는 사람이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 삶 속에서 어떻게 할 것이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하나님 앞에 들고 가야 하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무엇이냐? 매주일마다 설교 시간마다 가르쳐 주시는데 나는 듣고 흘러버리면 내가 손해잖아요. 이제 이천이십사 년을 출발하면서 내가 선교에 가든 참여하든 가정예배를 드리든 안 드리든 여러분 개인을 위한, 각각을 위한 말씀을 메모하시고 meditation, 묵상하고 그리고 삶에 적용하려고 애를 쓰고 이 말씀대로 적용하려고 애를 쓰고 그러면 여러분 삶 속에 점점점 남아있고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으로 나온다 그러잖아요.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으로 나오고 내 삶을 바꿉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하나님 말씀으로 내 삶이 새로워지고 내 인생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가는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묵상으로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가 주 뜻 가운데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을 가고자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읽고 그 말씀 마음에 새기고 삶에 실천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그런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묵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일마다 혹은 말씀 읽을 때마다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묵상하고 그 말씀이 내 마음에 가득 찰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비닐하우스의 환경을 만들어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께서 우리 한 분 한 분 위에 그런 결단과 은혜를 허락하시고 오늘 우리 온 교회가 내 힘으로 살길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걷기를 원합니다. 고백하는 금식주일의 모든 금식과 기도를 하나님 기뻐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